안녕하세요. 오늘은 사회적 법익에 대한 제 보겠습니다. 갑이 방화의 의사로 뿌린 휘발유가 인화성이 강한 상태로 사람이 현존하는 주택 주변과 A의 몸에 적지 않게 살포된 사정을 알면서도 라이터를 켜서 불꽃을 일으킴으로써 A의 몸에 불이 붙은 경우 외부적 사정에서 불이 방화 목적물인 주택 자체에 옮겨붙지는 아니하였다면 현주건조물 방화죄의 실행 착수 인정할 수 없다. 방화죄는 불을 켜서요, 매개체에 불이 붙으면 이렇게 되면 이게 착수죠. 그리고 집에 불이 붙으면 이게 기수가 되죠. 그래서 이건 착수 인정할 수 있습니다. 교통방해를 유발한 집회에 참가한 경우 참가 당시 이미 다른 참가자들에 의해서 교통의 흐름이 차단된 상태였다면 비록 교통방해를 유발한 다른 참가자들과 암묵적 순차적으로 공모해서 교통방해 위법 상태를 지속시켰다고 평가할 수 있더라도 교통방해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자, 교통방해죄는 계속 피가 나요. 그래서 계속 고통스러워요. 죽어요. 그랬죠. 교통방해죄는 계속범입니다. 계속범이란 얘기는 행위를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종료되기 전까지는 공동정범 관계가 성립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여기 공모했던 사람 공동정범이 성립합니다. 형법 188조 규정인 교통방해에 의한 치사상죄는 결과적 가중범이므로 교통방해가 피해자의 사상이라는 결과를 발생하게 한 유일하거나 직접적인 원인이 된 경우에만 인과관계를 인정할 수 있다. 우리 상당인과관계, 우리 대법원이 판단할 때 유일하거나 직접적 원인이 될 필요가 없다고 하죠. 대표적인 게 합병증 같은 거. 합병증 같은 다른 요인이 들어갔어도 인과관계 다 인정합니다. 기본적으로 인과관계에 관한 논의고요. 갑이 피해자들을 기망하여 중고 차량을 불법으로 판매해서 금원을 편취할 목적으로 무등록 중고차 매매 상사를 조직 운영하고 을병 등과 사기범행을 수행한다는 공동 목적 아래 정해진 역할 분담에 따라 행동하는 등 사기범행을 반복적으로 실행하는 체계를 갖춘 결합체를 이루었다면 그 결합체는 형법의 114조에 범죄를 목적으로 한 집단에 해당한다 그랬는데, 우리 범죄단체 조직죄에서 집단과 단체가 있는데 하나씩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집단은 집에 있는 차는 중고차, 중고차는 집단이고요. 단체는 통솔체계를 갖추는 거, 단체톡 이렇게 하고 있죠. 통솔체계를 갖추고 있는 거고 대표적인 게 보이스피싱. 이렇게 구별을 좀 해두세요. 그래서 이 중고차 매매 상사는 집단이 됩니다. 자, 어떤 방화의사로 켜서 그게 사람의 몸에 붙었다면 매개체에 불이 붙었기 때문에 착수 있다. 그 다음에 교통방해죄는 계속범이기 때문에 중간에 공모해서 가담한 사람도 공동정범에 성립한다. 그 다음에 교통방해에서 인과관계는 다른 유일한 원인이거나 직접적인 원인일 필요가 없고 다른 원인이 포함돼도 인과관계를 인정될 수 있다. 그 다음에 중고차 매매 상사, 우리 판례가 집에 있는 중고차 집단으로 인정했다 합니다. 그래서 맞는 거는 4번입니다. 그렇습니다.